목이 좋네 여기.
우와.
대박.
<laughs> 예. 부러졌어.
너무 힘든데?
워밍업. 오, 너무 신기해. 정말 오랜만에 드디어 설산을 오게 되었습니다.
함 to the back to the 산.
어제까지 서울은 비가 많이 와서 걱정 반 기대 반 진짜 엄청나네. 여태까지 다녔던 데 중에서도 역대급인 것 같아요. 저는 상고대를 이렇게 눈이 안 덮여있는 상고대를 처음 봤단 말이에요.
덕유산에서 상고대 봤을걸? 이런 식으로 봤다 이거지? 이렇게 오동통해졌어요.
야미?
소래는 보지 마.
우와!
나 태양을 다리는 거.
너 탕후루 잘해? 난 두 번 했는데 두 번 다 망했어, 탕후루. 너무 무거워서 이렇게 휘었어요. 아까 이세 화장실 들어갔을 때 화장실 바로 옆에 있는 나무가 진짜 우직한 소리 내면서 부러지는 걸 제가 직관했단 말이에요.
진짜 엄청 올려가지고 무너지는 소리 났다니까?
상고대 터널. 어제까지는 제가 살인 충동이, 오늘은 그냥 살 것 같아요.
이거 마음이 많이 약해 있었나 보다.
아유, 착해지는 기분입니다. 좋아요.
와, 진짜.
진짜.
여러 개 찍을게요. 네.
네, 감사합니다. 우와, 여기 진짜 여기서 사진 저렇게 찍어주신 거 진짜 신의 한 수다. 대박이다.
웬일이야. 나는 낯설 영숙이다.
<laughs> 뭔 소리야?
알지, 발레한 거.
몰라.
왜 발레 모른다고?
와. 지금 바람 때문에 말하는 게 잘 들릴지 모르겠다.
잘 들려, 잘 들려. 우리가 지금 진짜 오랜만에 첫 설산이 이번 연도 마무리 설산은 이걸로 대체해야 할까?
근데 이,
아니지.
그러니까.
우리에겐 한라산이 있지.
아, 맞네.
부럽지?
뭐 웬만한 산은 그냥 안 찰 것 같아. 근데 또 모르지. 원래 겨울 산 갈 때는 힘든 산을 잘 안 가거든요. 네. 진짜로 산을 태어나서 한 번도 안 타봤다 하는 사람도 올만한 것 같아.
맞아, 맞아.
난이도 사실 이게 어려움이라 돼 있었단 말이야.
난 사실 어려운 보통 이거를 안 보고 그냥 경사도를 봐.
맞아, 나도 그래.
사실
경사도랑 길이. 근데 내 생각에는 지금 눈이 이렇게 오고 그래가지고 제가 정신이 팔려서 힘든지도 몰라. 절로 가는 건가 본데. 와.
이름표가 없어?
잘 보일지 모르겠으나, 그리고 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으나 또 더빙을 해야 할 수도 있고.
어머머머,
어머머. 오늘 여기가 또 부분 통제가 돼서 원래 가려고 했던 데까지 못 가고 어느 정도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야 된단 말이에요.
맞아.
그래서 시간이 되게 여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저희 이렇게 그러고 있는 겁니다. 캡처해서 따서 써.
판이 나갈까봐 조금씩 모르겠어.
오. 된 거야, 만 거야. 힘을 내라. 아니, 왜 이만큼 올라왔다고.
화이팅!
이상하다. 지금 왜 그렇게 힘든가 했더니 늦잠을 자가지고 사당역에서 어묵 하나 먹고 지금 점심시간이야. 그러니까 배가 고프지.
과즙이 팡팡이네.
두리안?
<laughs> 미친놈아.
이런 환상적인 길을 걷고 있습니다. 네? 아, 새살이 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래서 산을 다녀야 되나.
치유.
힐링, 힐링 뭐 이런 데 와서 몸고생을 하는 게 힐링입니다. 슬슬 정상이 가까워지는 것 같다. 와. 힘들어요. 다 왔어. 바람이 진짜 엄청나네요. 너무 좋다.
사진 좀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?
아. 아. 와.
야, 이거 진짜
여기서 먹어, 여기서 먹어.
못 먹어. 내려가야 돼, 우리.
그니까.
올라가면서 몇몇 분들이 위에 바람 많이 불어요.
4배 불어요.
<laughs> 4배 불어요. 막 이랬단 말이에요. 체감은 한 14배 정도 되는 것 같았어. 진짜.
이게 뭐야? 풀렸어, 심지어. 네가 풀었어?
아, 너무 어려워. 진짜 루돌프 뿔 같아. 달릴까 말까. 달려 달려 달려. 감사합니다.